버킷백을 새롭게 해석한 타이백은 이 타이가 디자인 포인트면서 입구를 잡아주는데요. 내부에는 자석이 있어서 손쉽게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닫았을 때는 형태를 유지를 해주고요. 가죽은 뒷면에 폴리코팅 작업을 해서 소지품이 이염이 된다거나 털이 묻어나는 현상을 차단했고요. 사이즈는 에이포 파일과 비교해보면 상당히 사실 큰 사이즈인데요. 에이포 파일이 충분히 들어가는 큰 사이즈지만 바닥이 없어서 오히려 무거운 걸 넣어도 형태가 유지되면서 옆면에 접힌 부분 때문에 부피가 있는 것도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. 내부에는 잃어버리기 쉬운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지퍼 포켓이 있습니다. 이상 tie bag 육육공 지였습니다.